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 보성리 칠백칠십이 번지 일원에서 분양되는 한양수자인에코시티 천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수자인 에코시티는 풍세면 일원이 천안의 판교로 커나갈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삼천이백 세대라는 천안 일대에서는 가장 큰 규모에 속하는 대단지로서 분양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한양수자인에코시티 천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세면이 천안의 판교로 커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풍세산업단지, 그리고 여기 제이 풍세 일반산업단지, 천안 육 일반산업단지, 바로 옆에 한양수자인 에코시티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은 이룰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떨어져 있는 여기 엘지 생활건강 퓨처 산업단지, 배방 갈매지구 도시개발구역, 이렇게 요 근방에 이렇게 산업단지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천안의 판교라고 이름에서 분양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지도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치가 지금 한양수자인에코시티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풍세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요. 엘지생활건강 퓨처 미래산업단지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 제육 산단하고 제이 산단 들어올 예정인데 요거만 갖고 천안의 판교로 명명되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안 아산역에서부터의 거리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 위치에서 직선거리로 했을 때 약 칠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칠 점 육 킬로미터. 남풍세 아이씨까지 거리 측정을 해보면요. 여기 직선거리로 이 점 구 킬로미터 나옵니다. 입지면에서 보면 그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뛰어나 보이지는 않는 입지 보이고요. 지도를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가 지금 한양수자인 위치고요. 여기 풍세 일반 산업단지인데 풍세 일반 산업단지가 아직은 그렇게 큰 규모의 산업단지가 아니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 해도 여기서 글쎄요 얼마만큼의 인원이 올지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가장 또 크게 고려하는 부분이 학교 부분입니다. 현장 위치에서 풍세초등학교가 가장 가깝고요. 직선거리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린 자녀들이 있는 분들은 통학에 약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삼천이백 세대 정도 되면 자체 스쿨버스가 운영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그 부분은 입주민들이 서로 협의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아직은 뭐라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여기 중학교까지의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중학교까지 거리도 약 일 점 삼 킬로미터니까 도보로 통학하기에는 조금 먼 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양 에코시티 장점은 숲세권 아파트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태학산 자연휴양림을 비롯해서 태화산 바로 옆에 끼고 있기 때문에 숲세권 아파트로서는 자리를 잡을 수 있겠고요. 다만 일반 산업단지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 숲세권 아파트도 약간 좀 희석되는 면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펴보신 바와 같이 한양 에코시티 수자인 입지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천안시 지역 중에서는 몇 안 되는 비규제 지역이라는 게 상당히 장점일 수 있겠고요. 풍세 에코시티의 특이한 점은 세대 분리형으로 총 구백육십이 세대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세대 분리형은 여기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포베이형의 세대가 완전히 분리돼서 임대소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또 혹은 부모님을 모시면서 별도 세대를 구성할 수도 있고요. 이런 세대 분리형의 장점은 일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별도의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임대소득도 비과세이기 때문에 상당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세입자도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와 달리 아파트에서 공급되는 커뮤니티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세입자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세대가 구백육십이 세대가 되기 때문에 상당한 장점이 되지 않을까. 더군다나 근방에 본인은 직주 근접이 될 뿐더러 인 가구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임대소득도 창출할 수 있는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팔십사 비형 같은 경우도 본인의 거주세대 외에 세대 분리형으로 이렇게 임대소득을 얻을 수 있는 팔십사 비형입니다.
삼천이백 세대 중에서 평형별 공급 세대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십구, 이게 우리들이 말하는 이십오 평형이죠. 세대수는 오백오십사 세대고요. 칠십오 형, 우리들이 말하는 삼십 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백이십사 세대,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디 모두 다 해서 팔십사 형이 이천백이십이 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해서 삼천이백 세대가 분양 예정이고요. 팔십사 씨형이나 팔십사 디형도 보통의 경우는 타워형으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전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평면도는 상당히 잘 빠졌다. 전체 세대 평면도 구성으로만 봐서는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주고 싶을 만큼 세대 평면도는 아주 우수하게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오구형과 칠호형 같은 경우도 전체 포베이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갖고 세대 평면도는 정말 잘 뽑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한양수자인에코시티 단지 배치도입니다. 전체적으로 단지 배치도를 봤을 때 무난한 정도로 보여지고요. 여기 가운데 큰 공간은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이 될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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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가 아파트 전체에서 조망권도 확보되면서 앞으로 좀 더 많은 주목을 받을 동수들이 아닐까 싶고요. 보다시피 여기 근린상가 지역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삼천이백 세대나 되기 때문에 단지 내 상가는 그거 상당한 메리트가 좀 있어 보입니다. 요 주변에 아직 인프라가 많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단지 내 상가가 상당히 주목을 좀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풍세 한양수자인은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보면 약간 아쉬운 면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이라든지 천안 제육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엘지 생활건강퓨처 일반 산업단지 등이 활성화됨에 따라 풍세 한양수자인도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을 하리라 보여지고요. 또한 삼천이백 세대라는 매머드급 단지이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 역시도 입주할 무렵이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리라 보여지고요. 또 하나 장점은 비규제 지역으로서의 희소가치가 있다는 거죠. 세종, 대전, 그리고 여기 청주, 천안, 논산, 공주, 대전, 대덕구 전부 조정대상지구 내지는 투기 과열지구로 다 묶여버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천안, 읍면은 비조정대상지구입니다. 그래서 청약통장 일 순위 기간도 조정지역은 이십사 개월인 대비해서 육 개월로 아주 짧을 뿐더러 전매 제한 또한 무제한입니다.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전입 의무도 또한 없습니다. 양도세 비과세 요건은 이 년 보유하시면 양도소득세도 비과세입니다. 이런 관계로 풍세 천안, 풍세 수자인 에코시티 상당히 많은 투자 수요 유입되리라 보여지고요. 또 한양수자인에코시티 앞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풍세 한양수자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을 드리고요. 아래 댓글에 관심고객 등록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관심고객 등록하여 주시면 풍세 한양수자인에 대한 앞으로의 일정 그리고 청약 정보 등을 계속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풍세 한양수자인이 궁금하신 분은 관심고객 등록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